식당에 이제 가보려고 하는데요. 여기가 세트 메뉴도 있고 또 일 인 메뉴도 있고 해가지고선 메뉴가 다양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맛도 뭐 인도네시아 전체적으로 한식당들이 맛있는데요. 여기도 한번 오늘 첫 식사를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이제 활어회 이제 판매를 하는데 그 참치 마구로 참다랑어 판매한다고 제가 관계자한테 말씀을 들었어요. 일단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Hi. 안녕하세요. 어우, 밖에서는 조용해 보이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이제 굉장히 넓고 직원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자리에 앉아볼까요? 음, 메뉴 한번 살펴볼까요? 어, 프라임 소고기도 있고요. 육회도 있고, 뭐 삼겹살도 있고, 삼겹살 같은 경우에 이제 십삼만 오천 루피니까 여기서 공짜 하나 빼면은 만 삼천오백 원 정도. 어, 그리고 한우 갈비살은 칠만, 칠십삼만 짜시, 아, 짜시란다. 칠십삼만 루피니까 칠만 삼천 원. 어우, 비싸네요. 가격대는 좀 나갑니다. 여기. 그리고 뭐 랍스타회도 있고요. 참치회도 있고, 연어회도 있고, 어, 뭐 부대찌개, 김치찌개, 두부전골, 김치전골, 아롱사태 수육. 웬만한 뭐 한식당 메뉴는 다 지금 있는 것 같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반찬들을 보면은요, 이렇게 뭐 부침개에서부터 어묵, 뭐 김치, 오이서부터 어, 기본적으로 여덟 가지 반찬 나와 있네요. 지금 저희는 돼지불백 시켰는데요. 음, 일단 돼지불백 나오면은 또 다시 이제 한번 음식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탕을 한번 볼까요? 꼬리곰탕도 있고요. 순댓국, 뭐 갈비탕, 기본적으로 다 뭐 한식당에 있는 것들은 다 있어요. 여기 보니까 뭐 곱창 볶음도 있고 곱창 전골도 있고 생선구이, 각종 생선구이 있고, 어, 어, 냉면 있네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냉면, 소면, 뭐 비빔국수. 오셔가지고 식사에 대한 뭐 걱정은 없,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 한식당들이 여기는 관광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교민들 상대하고 여기 이제 공단 지역 또 직원들 상대하는 그런 식당들이 많기 때문에 어, 대체적으로 한식당들이 다 맛이 있어요. 저도 몇 년 전에 왔을 때 가장 놀랬던 게 제가 이제 엘에이에서 한식당 다녀오고 나서 아, 엘에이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엘에이보다 더 맛있는 집이 도시가 이제 바로 인도네시아더라고요. 오늘 제가 돼지불백 시켰는데 과연 어떤 맛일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돼지불백이 나왔는데요. 음, 저희 제육볶음인데 이게 물, 그 물기가 없는 이제 그런 제육볶음이에요. 봐도 이제 먹음직스럽게 보여요. 야채 이렇게 상추하고 쌈하고 또 국은 이제 고깃국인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제가 냉면을 좋아해 갖고서는 외국 나오면은 꼭 한식당 가면 냉면을 한번 먹어봐요. 그냥 실험적으로다가. 근데 여기 냉면은 어떤 맛일지 또 냉면 나오면은 또 냉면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